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치권에서 가장 뜨거운 논란 가운데 하나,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김현지라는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이재명이라는 이름을 꺼내면 따라오는 말들이 있죠. 찌재명 같은 거친 별명도 있지만 또 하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김현지입니다. 사실 정식 이름으로는 김혜경이 거론돼야 맞는데 어찌 된 일인지 사람들은 습관처럼 김현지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김현지가 단순한 측근을 넘어 사실상 이재명의 정치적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비선실세라는 의혹 때문입니다. 김현지라는 사람은 어떤 인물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재명의 최측근입니다. 성남시장 시절 이전 변호사 시절부터 이미 이재명 곁에서 보좌를 해왔습니다. 대통령이 된 지금까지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이재명을 지원하는 인물이 바로 김현지입니다. 측근이 있다는 게 문제는 아닙니다. 정치인 누구에게나 핵심 참모가 있고 오랜 신뢰관계 속에서 정책과 메시지를 함께 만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공식적이고 투명한 라인이 아니라 직책도 권한도 없이 국정을 흔드는 비선실세로 작동할 때입니다. 우리가 비선실세라는 단어를 들으면 떠오르는 이름이 있죠. 바로 최순실 사건입니다. 직함도 없이 대통령을 움직였고 결국 국정농단 사태와 탄핵까지 이어졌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역시 주변 인사들의 비선 개입 논란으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역사가 이미 증명했듯이 비선 실세의 존재는 정권의 몰락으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김현지는 어떤가요? 지금까지의 행적을 종합하면 이재명의 비선실세라는 정의가 자연스럽게 붙습니다. 이번에 결정적으로 주목을 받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김현지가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된 것입니다. 사실 민주당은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김현지를 증인으로 세우지 않으려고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왜일까요? 단순히 총무비서관이라는 직책을 가진 사람이 증인으로 나오는 건 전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역대 정부 30년 동안 총무비서관이 국감에 나오지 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정부까지 모두 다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유독 김현지만 안 되겠다고 한 겁니다. 민주당이 내놓은 변명은 어처구니 없었습니다. 정부 출범한 지 6개월밖에 안 됐으니 국감 증인은 시기상조다. 그러나 이 논리는 금방 깨집니다. 똑같은 시기 강훈식 비서실장이나 우상호 정무수석은 증인으로 불러도 아무 문제 없다고 했거든요. 그렇다면 왜 김현지만 안 된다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김현지가 단순한 비서관이 아니라 이재명에게 있어선 더 높은 권력을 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민주당 내부에서도 김현지를 둘러싼 균열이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김영진 의원입니다. 김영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정감사 증인으로 총무비서관을 채택하는 건 국민에 대한 도리이자 원칙이다. 역대 정부에서 논란이 된 적도 없다. 아주 상식적인 지적입니다. 일부 언론은 이것을 두고 친명계마저 등을 돌렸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엔 다소 과장된 해석입니다. 김영진은 원래부터 강성 친명계로 분류되기 어려운 인물이었습니다. 과거에도 이재명의 리더십을 비판한 적이 있었고 당내 경선에서도 친명계보다는 다른 라인과 손잡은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번 발언은 친명계의 배신이라기보다 오히려 최소한의 상식과 원칙을 지키려는 발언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김현지를 증인으로 세우지 않으려는 민주당의 집요한 태도 자체가 김현지의 권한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방증한다는 점입니다. 김현지가 왜 비선실세라는 평가를 받는지 몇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인사 개입 의혹입니다. 대통령실의 장관급 인선이 강훈식 비서실장을 통해 보고된 것이 아니라 이미 김현지를 통해 이재명에게 전달됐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공식 라인이 아닌 비선 라인을 통해 장관 인사까지 논의됐다는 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둘째, 총선과 대선 과정에서의 개입입니다. 여러 후보자들의 공천 과정에서 김현지가 사실상 최종 검증 라인 역할을 했다는 얘기가 공공연히 돌았습니다. 캠프 실무진 구성, 대통령실 인사 선발까지 모두 김현지 손을 거쳐야 가능했다는 폭로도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김현지가 오케이해야 자리를 받을 수 있다는 말이 정설처럼 퍼져 있었습니다. 셋째, 문학진 전 의원의 폭로입니다. 지난 총선 당시 비선 조직인 경기도팀이 비명계 의원들에게 불출마 압박을 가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이 역시 김현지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대목입니다. 이 모든 정황을 종합하면 김현지는 단순한 총무비서관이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또 다른 권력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비선실세의 결말은 한 번도 좋았던 적이 없습니다. 최순실 사건이 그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주변 인물 문제도 결국 정권을 흔드는 요인이 됐습니다. 김현지가 계속 이런 의혹을 안고 국정의 중심에 서 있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결코 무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특히 이번 국정감사는 중대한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김현지가 증언대에 서면 지금까지 감춰졌던 비선 권력의 실체가 조금씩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이 끝까지 저항하다가도 결국 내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여론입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지지율이 5%나 급락했습니다. 트럼프와의 관세 협상 문제로 이미 비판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김현지 논란까지 겹친다면 지지율은 더 추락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국감에 나와 증언하는 편을 택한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관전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국민이 이미 김현지의 증언에서 얼마나 실질적인 내용을 끌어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과거 행적을 볼 때 김현지는 분명히 수많은 정황을 남겨왔습니다. 제대로 추궁만 한다면 비선 실세의 민낯이 드러날 가능성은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실체가 확인된다면 이재명 정권은 심각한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국정 운영의 정당성은 급격히 무너질 것이고 최악의 경우 탄핵 국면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비선 실세의 끝은 언제나 파국이었습니다. 이재명이 그 예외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김현지가 어떤 증언을 하든 어떤 폭로가 나오든 결국 이재명 정권의 치명적 아킬레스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김현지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이재명 정권의 비선 실세 논란을 짚어봤습니다. 국정의 공식 라인이 아닌 비선이 권력을 쥘 때 그 결과가 얼마나 위험한지는 이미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김현지는 단순한 총무비서관이 아닙니다. 이재명 정권의 실질적인 권력자이자 동시에 정권 몰락을 불러올 시한폭탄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국정감사와 정치권의 흐름을 통해 그 실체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현지는 단순한 참모일까요? 아니면 이재명 정권의 최종 비선실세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